2월 1일 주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15장 30절에서 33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간절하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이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한다. 참 이 모습이 놀랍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기를 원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나의 기도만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와 함께 힘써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라고가 아니고요. 나와 함께 힘써 기도해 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힘써라고 하는 말은 씨름하듯이 함께 싸워달라. 왜냐하면 바울이 가는 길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앞장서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위해서, 사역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힘써서 함께 씨름하듯이 열심을 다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바울은 기도 제목이 아주 현실적입니다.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에게서 건짐받게 하시고 예루살렘에 가는 일이 성도들에게 받을 만하게 하소서. 즉 자신의 안전, 사역의 열매, 그리고 관계, 평안, 아주 현실적인 기도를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성도들에게 자신의 부족함을 알리면서 기도에 함께 힘쓰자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바울은 편안한 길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기쁨으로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부탁하고 나서 바울은 축복으로 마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평강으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은 혼자 하지 않고 기도를 부탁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도 기도함으로 해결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기쁨으로 가는 이런 사람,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서로에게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모습 가운데 함께 힘을 합하여서 기도하고, 특별히 앞장서 있는 영적인 지도자, 사역자들에게 기도로 힘을 부어줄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서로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